자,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네일 미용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주로 이제 이론에 관련된 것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주로 실기와 관련된 이론이 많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시술을 해보신 분들은 좀 쉽게 알아들으실 수 있겠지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차근차근 단계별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같이 공부를 하시면 잘 이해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먼저 이 네일 미용 기술의 손톱, 발톱 관리 종목이 있는데요. 먼저 재료와 도구, 그리고 습식 매니큐어, 매니큐어링과 컬러링, 페디큐어, 페디큐어 컬러링 등에 대해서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톱 모양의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매니큐어링을 하기 전에 저희가 배워야 되는 것들이 손톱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과 그 다음에 컬러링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들을 먼저 숙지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훨씬 쉽게 알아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손톱 모양의 선택은요. 고객의 손 모양이나 손가락 길이와 굵기, 그리고 조소피의 모양과 어, 큐티클의 모양이죠. 큐티클의 모양과 고객의 직업 등을 고려해서 손톱의 모양을 권하고 고객이 원하는 것을 결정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유행하는 스타일대로 그대로 따라하다 보면 자기의 손톱 또는 손가락의 모양과 맞지 않기 때문에 되려 어울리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손톱 모양을 완전하게 익히시면 권하기도 좋고 예, 시술하기도 훨씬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손톱 모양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모형 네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퀘어 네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파일의 각도를 손톱과 구십 도 각도가 되게끔 해서 모서리를 굴리지 않고 그대로 각을 살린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주로, 어, 손톱 끝을 많이 사용하는 어, 직업을 가진 사람들인데요. 예를 들면 컴퓨터 종사자라든지 비서직 뭐 이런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판매직 여사원들, 이런 사람들한테 적당한 손톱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양쪽 끝이 너무 직각이 되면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있어서 이, 어, 조금 후에 다른, 어, 손톱의 모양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모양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모양의 손톱보다는 잘 부러지진 않지만 양쪽 끝에 직각이 있는 부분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듯이 손톱과, 어, 파일의 각도가 구십 도를 이루어서 예, 갈아주시면 이 모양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직각에서 약간 변형된 스타일이죠. 둥근 네모형 네일입니다. Round square nail이라고도 하는데요. 네모형의 손톱에 양쪽 모서리를 약간 굴려서 다듬어주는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퀘어형 네일이라고 한다면 양쪽 모서리를 두세 번씩만 살짝 사십오 도 각도로 눕-, 어, 눕혀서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십오 도 각도로 갈아준다라는 의미는 약간 라운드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럴 때 파일을 세우지 않고 반드시 눕혀서 사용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어, 잘 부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스퀘어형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둥근형 네일입니다. 일반적으로 round nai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파일의 각도를 사십오 도로 높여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둥글게 만들어주는 방법인데요. 일반적으로 손톱이 짧은 남성들이나 어린아이들 또는 여성들 중에서도 손톱이 짧은 것을 유지해야 되는 분들한테 적합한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라운드는요, 양쪽 모서리에서 가운데 방향으로 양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 아니고요. 코너에서 중앙으로, 코너에서 중앙으로 이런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타원형 네일입니다. 타원형 네일은 오벌 쉐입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파일의 각도가 보통 손톱이 긴 경우에는 약 십오 도 정도, 손톱이 약간 짧은 경우에는 삼십 도 정도를 유지해서 더 많이 둥글게 갈아주는 방법입니다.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손톱의 모양 중에 하나이고요. 손 노출이 많은 영업사원이라든지 receptionist라든지 이렇게 손톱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직업을 가진 여성들한테 적합한 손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몬드형 네일입니다. 아몬드 또는 포인트 또는 송곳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파일의 각도를 십 도 정도로 뉘어서 타원형보다 양쪽 모서리를 더 갈아서 더 뾰족하게 만들어주는 모양을 얘기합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네일의 역사에서 얘기할 때 천팔백 년도에 가장 먼저 유행했던 쉐입이 이 아몬드형 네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뾰족한 형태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장점은 감각적이고 강한 분위기로 손톱이 가늘고 길어 보이고 예, 좀 도시적으로 느낄 수는 있겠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좁기 때문에 잘 부러집니다. 그래서 십중팔근 부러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잘 권하지 않는 손톱의 모양 중에 하나이고요. 쇼용이나 작품용으로 사용할 때 쓰는 그런 형태의 네일입니다.
자, 다음은요, 컬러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다섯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눈에 익은 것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처음 보는 것들도 있으실 텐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코트입니다. 풀 코트라고 하는데요. 손톱의 전체를 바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손톱의 단면도까지도, 그 다음에 큐티클 라인 바로 밑에서부터 전체를 다 발라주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시험을 볼 때에도 이 전체 코트로 시험을 보죠. 그래서 이 전체 코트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은 프리 엣지입니다. 프리 엣지는 손톱 네일 베드를 지나서 누렇게 자라져 나온 부분을 우리가 프리 엣지라고 한다고 그랬죠. 역시 이 부분을 바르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물건을 잡거나 일을 했을 때 잘 벗겨지기 쉬운 부분이 이 프리 엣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프리 엣지 부분에 폴리시를 바르지 않는 부분, 방법을 프리 엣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은 hairline tip입니다. 프리 엣지와 같은 이유로 일단 폴리시를 전체로 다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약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닦아주어서 손톱 밑이 벗겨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쉽지는 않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slimline 또는 free wall 타입인데요. 손톱이 길고 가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예전에 저희 어머니들이 많이 발랐던 방법이죠. 그래서 손톱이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양쪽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남기고 바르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반달형입니다. 반달형은요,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일명 deep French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손톱의 반달 부분, lunula 부분을 남겨놓고 바르는 방법입니다. 역시 밑에 단면도까지 다 발라주셔야 되는 방법이에요. 자, 컬러링하는 방법에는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컬러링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에나멜을 잡으면 저희들이 막 흔들죠. 흔들면, 어, 에나멜에 기포가 생기기 때문에 손톱에 일괄적으로 발라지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나멜을 섞을 때는 반드시 양쪽, 어, 양손바닥에 안에 놓고서 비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나멜은요, 큐티클에 최대한 가깝게 발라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르고 나면 조금씩 길러지면 일주일 정도 지나면 약간의 그 갭이 생기거든요. 처음부터 그렇게 바르시게 되면은, 어, 이 상품 가치가 없어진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큐티클에 최대한 가깝게 발라주고요. 바르는 브러쉬의 각도는 손톱과 브러쉬가 사십오 도 각도가 되면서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브러쉬를 눕혀서 바르게 되면은요, 십 도나 십오 도 각도로 눕혀서 바르게 되면 어, 이 폴리시에 줄이 가게 되죠. 손톱에 그 폴리시에 줄이 가게 되면서, 어, 골고루 발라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십오 도 각도로 눕히지 않고 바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얇게 바르되 색상에 따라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반복해서 바른다. 어떤 컬러는요, 굉장히 옅은 컬러가 있죠. 그럴 경우에 삼 회 정도 바르셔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병에 있는 컬러의 색상을 내기 위해서는 이 회 정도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프리 엣지 밑부분에도 반드시 발라줍니다. 풀 코트라 하면 전체적으로 꽉 채워서 발라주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실 때에도 밑에까지 발라주셔야 되겠습니다. Top coat는 브러쉬를 너무 눌러 바르면 색상의 얼룩과 브러쉬 자국이 생기므로 가볍게 발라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top coat를 바를 때 이미 미리 발라져 있던 에나멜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눌러서 바르게 되면 브러쉬 다 묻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어, 아주 가볍게 발라줘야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에나멜이 마른 후에 top coat를 바르는 것이 색상이 오래 유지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샵에서는 시간 관계상 바로바로 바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컬러링 바르는 방법을 그림으로 한번 보시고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나멜을 바르는 방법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폴리시를 바르는 방법 보면 가운데부터 바르는 방법이 있죠. 자, 가운데부터 바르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처럼 왼쪽부터 오른쪽, 예를 들면 오른손잡이는 오른쪽부터, 왼손잡이는 왼쪽부터 바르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바르든 한쪽 모서리부터 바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방법으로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손톱, 발톱 관리의 첫 번째 시간을 공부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